그 선배 시민 존중문화 조성을 위한 토론회를 하시게 됐는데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시게 됐는지 말씀 좀 간단하게.
네. 이제 그 고령화 사회, 초고령화 사회로 진입이 되면서 어르신들의 역할이 시혜적인 부분에서, 시혜와 돌봄 부분에서 이제는 돌봄의 주체가 돼야 되고, 그다음에 액티브 시니어라고 해서 어르신들이 많아진 만큼 건강하다면 그분들의 권리와 주장을 옹호해드려야 되고, 그다음에 그분들이 이 사회를 주도해 나갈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야 된다고 싶어서 그 중랑구 서울시 최초의 그 조례를 입안을 하게 됐고, 그 조례를 토대로 해서 존중문화 조성을 위한 그 분위기를 만들기 위한 그 토론회를 준비를 했습니다.
예. 아, 예. 그리고 의원님 또 기쁜 소식도 요즘 들리는 것 같은데 전국 지방의회 친환경 최우수 의원에 선정됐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네.
거기도 좀 약간 소개 좀 해주시죠.
그 의정, 예. <laughs> 의정 활동을 하면서 그 제일 관심이 많은 부분이었던 부분이 이제 환경 부분하고, 요새 이제 기후위기 부분이 많아서 기후위기 대응에 관한 조례안을 시작을 해서 그 환경 관련된 조례를 좀 많이 그 발의를 좀 했고요.
네. 예. 음, 음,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그 청소년 환경, 아, 저 청소년, 아동 청소년 문제를 갖고 이제 조례를 좀 많이 다루고 있는데, 어쨌든 그 부분에 대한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게 29일 날 시상을 한다 그랬는데, 그럼 뭐 또 워낙 또 제가 발의한 조례가 많아서 조례 심의 때문에 수상을 하러 못 가고 아마 가족이 대신 갈 것 같습니다.
음. 예. 예. 아, 예.
<laughs>
이따가 토론회 또 지켜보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네네.
예.
고맙습니다.
오늘 중랑구 선배시민 존중문화 조성을 위한 토론회 사회를 맡은 한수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바쁘신 가운데도 이렇게 자리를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중랑구 선배 시민 존중문화 조성을 위한 토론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중랑구의 선배 시민 존중문화 조성을 위한 조례를 제정하시기 위해 다방면으로 수고하시는 훌륭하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중랑구의회에서 2023년도에도 사단법인 중랑구 노인지회 예산을 주시기 위해 조례를 제정하셔서 많은 도움을 주셨습니다.
네, 앞으로 토론회는 한국방송통신대학교 유범상 교수님께서 좌장을 맡아 진행하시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한국방송통신대학교 사회복지학과에 있는 유범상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윤재 의원님 주관으로 노년의 삶에 대해서, 그리고 노년의 삶이 어떻게 국가가 또 지자체가 어떻게 보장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이제 깊은 토론회가 있게 됐고, 그리고 제가 이 자리에 또 좌장을 맡게 된 것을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선배 시민이라는 개념을 제 동료들과 함께 만들고, 그리고 이제 그 과정들 속에서 이제 이 실천 대학에서 강의도 하고 교과목도 만들어졌고, 그러는 과정에서 이제 조례들이 쭉 만들어졌거든요. 경기도에서 재작년에 조례가 만들어졌고, 그리고 올해 제주도에서도 만들어졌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라북도에서도 만들어졌고, 근데 서울에서는 놀라우리만큼 선배 시민의 이야기들이 좀 잠잠했거든요. 근데 처음으로 중랑구의회에서 선배 시민 조례에 대한 말씀들을 주셔서 굉장히 좀 기쁜 마음으로 왔습니다. 그래서 서울에서 중랑구의회 이 선배 시민 조례가 서울에 하나의 좀 디딤돌이 될 수 있는 것을 기대해 봅니다. 그러면 선배 시민이 무엇인지, 그리고 이 개념을 통해서 어떻게 노년의 삶을 다르게 볼 수 있는지를 좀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행복이라는 얘기를 좀 해보고 싶은데요. 여기 계신 분들은 행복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지만, 행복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아리스토텔레스의 이야기가 있거든요. 보시면은 저기에 바이올린이 있죠. 저 바이올린은 굉장히 비싸거든요. 그리고 관리하기가 힘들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아리스토텔레스가 묻습니다. 저 바이올린을 가져야 될 자격이 있는 사람이 누구냐? 첫 번째가 비싸니까 돈이 있는 사람, 저것을 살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 가져야 된다. 두 번째는 저걸 잘 관리할 수 있는 사람이 가져야 된다. 근데 이제 세 번째 사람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저 바이올린을 잘 켤 수 있는 사람이 가져야 된다. 여기 계신 분들은 1, 2, 3번 중에 누가 저 바이올린을 가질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laughs> 아리스토텔레스는 3번이 세 번째 사람이 갖는 것이 정의다 그래. 왜 세 번째 사람이 갖는 것이 정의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저 바이올린이 태어난 목적이 자기 소리를 탁월하게 내려고 태어났다는 건 거예요. 근데 첫 번째 사람은 소리를 내지 않잖아요. 두 번째 사람도 소리를 내지 않잖아요. 세 번째 사람만이 소리를 낼 수 있기 때문에 저 소리를 탁월하게, 저 바이올린이 가진 잠재력을 탁월하게 낼 수 있었을 때 저 바이올린이 행복하다는 건 거예요. 그러니까 바이올린이 행복한 것이 정의인데, 그러려면은 바이올린을 잘 켜는 사람이 가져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